백수정 러프 기둥입니다. 백수정 기둥인데 음, 하나도 손을 안 댄 천연 그대로입니다. 땅에서 키워낸 그대로입니다. 다 조금씩 틀립니다. 무게도 틀리고 투명도도 조금씩 틀리고, 근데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걸 무작위로 발송을 할 건데 조금 무작위로 발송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기는 합니다. 다 각각이 다 틀리기 때문에. 하지만 일일이 사진 찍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냥 무작위로 보내기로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, 받으시는 분이 어떤 거를 받게 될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래도 뭔가 다 그 하나하나가 다 뭔가 이유가 있는 아이들이니까 받으시면은 어, 이게 나한테 어떤 인연으로 왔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한 그런 것도 또 재미가 있죠. 가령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보면은 그 바코드가 보이죠? 바코드 시간의 흐름을 알 수 있고 그런 바코드가 보이고요. 굉장히 투명합니다. 얘는 어, 투명하다는 게 완전히 그 안에 보여서 투명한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수정의 느낌이 쨍합니다. 그냥 쨍 해가지고 어, 우리 직원이 표현하기를 눈이 시렵다 그런 말을 썼는데 그런 종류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사이즈가 깁니다. 사이즈가 길고요. 밑부분은 약간의 그 완벽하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self healed가 조금 될 수 있을 정도로 상처에 딱지가 앉았다고 볼 수 있을 그런 정도고요. 얘는 etching 무늬가 굉장히 이뻐요. 지금 etching 무늬는 잘 안 보이는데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etching 무늬가 상당히 이쁘고, 여기 지금 수정 기둥이 다른 기둥이 하나 붙었죠. 엄마가 애기 업은 것처럼. 어, 얘는 제일 긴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바코드도 보이고 투명하고 쨍한 느낌이고, 얘도 옆에 다리가 달렸네요. 옆에 다리가 달렸고요. 지금 이 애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어떤 레무리안의 특징을 보이고 있는데요. 사실은 예, 이런 것도 요새는 다 레무리안으로 쳐줍니다.
얘는 옆에 하나 끼어, 옆에 달렸고요. 지금 사이트에서도, 아니 매장에서도 이거 팔고 있는데요. 얘네들은 그 매장에서, 사실은 매장에서 팔고 있는 애들 사이에서 내가 골라낸 겁니다. 그래서 가격대를 조금 더 높이 하여야 하는데 그냥 같은 가격으로 합니다. 이 수정은 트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